자, 다항식 연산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다항식의 연산이라면 뭐냐면은 말 그대로 다항식을 계산한다는 얘기야. 연산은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알겠죠? 자, 근데 우리가 먼저 배워볼 거는 뭐냐면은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기 하기 전에 이 다항식들을 먼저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야. 왜냐면 이제 중학교 때랑 다르게 이제 고등학교 때는 더하기 빼기가 쉬울 수 있더라도 얘네 항이 많아지니까 같은 항끼리 또는 순서대로 우리가 정리할 필요가 있어. 그래야지 우리가 계산하기도 편해지고 실수도 줄어들고. 알겠죠? 근데 이 정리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은 오름차순이 있고 그 다음에 내림차순이 있어. 자, 오름차순은 뭐냐? 말 그대로 올라가는 순서라는 얘기인 거야. 어떤 게? 차수가 올라가는 순서다. 얘는 차수가 내려가는 순서다라는 거야. 자, 그럼 차수가 뭔지 알아야 돼. 서희야, 차수가 뭘까? 차수 뭔지는 알아요? 뭔지 아는데 설명을 잘 못하겠어? 자, 차수라고 하는 거는 중학교 때도 배웠지만 문자가 곱해진 개수. 자, 이거를 우리는 차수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차수는 그냥 문자의 지수라고 표현을 했었단 말이야. 지수. 즉 다시 말하면 이런 거야. x제곱 이게 몇 차야? 지수가 2니까 2차였단 말이야. y세제곱 몇 차야? 시준아. 3차였단 말이야. 근데 이제 x제곱 y세제곱 이렇게 곱해지는 것들은 우리가 헷갈릴 수 있어. 중학교 때는 이런 게 안 나왔었거든. 근데 정확히 말하자면 얘네는 x 2개, y 3개 해서 총 5개가 곱해진 거니까 얘네는 차수가 5차야. 근데 우리가 때때로 문제를 풀다 보면은 x만 문자로 보는 경우가 있고 y만 문자로 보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전체로 봤을 땐 그냥 5차지만 x에 대한 식으로 본다면 얘는 2차가 되는 거야.
Y는 신경 쓰지 않는 거지. 그럼 만약에 y에 대한 식을 본다면 그때는 y만 신경 쓰는 거야. Y만 보고 아, 얘네는 그럼 3차구나. 이렇게 다르게 표현될 수 있다라는 것만 기억해 두시면 돼요. 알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거의 대부분 요거만 보시면 돼. 문자의 지수. 그게 보통 말하는 차수일 거다. 자, 그럼 이 차수가 올라가는 순서, 내려가는 순서로 정하는 게 이제 오름차순, 내림차순이다 라는 거죠. 즉 예를 들면 이거야. 자, 5x 세제곱 플러스 5 마이너스 x, 아이고, x제곱 플러스 4x. 자, 이렇게 있어. 다음처럼 이게 x에 관한 다항식이 있는데 이거를 만약에 오름차순을 정리해라 라고 한다면 오름차순은 뭐라고? 올라가는 순서대로, 즉 차수가 낮은 것부터 정리해볼게요. 차수가 낮은 것부터 그 다음에 높아지는 순서, 높은 것부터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쓰는 거야. 즉 다시 말하면 오름차순은 이 중에서 차수가 가장 낮은 게 어떤 걸까? 재근아. 어? 그치, 5. 왜냐면 x 없으니까 문제 없으면 얘는 0인 거야. 0차야. 상수항 5. 그 다음 4x. 그 다음 2차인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 3차인 5x 세제곱. 이렇게 차수가 올라가는 순, 즉 높아지는 순서대로 쓰는 게 오름차순. 그럼 내림차순은 뭐야? 거꾸로 쓰면 되죠. 반대로. 내림차순은 여기서 어떻게 돼요? 그러면 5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 이렇게 정리한 게 내림차순이다 라는 거야. 알겠어요? 요 순서. 근데 요 순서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아. 근데 이렇게 정리하는 거가 있다 라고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알겠죠, 시준아? 어. 맞네. 승희 책 가져가고 앞에 문 닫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식을 정리한 다음에 이제 우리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할 거야. 자, 우선 첫 번째 덧셈부터 한번 봅시다. 덧셈은 간단해. 뺄셈 같이 볼까요? 얘는 크게 다를 게 없으니까. 자, 덧셈 뺄셈 어떻게 하느냐? 얘네는 가장 단순한 거. 자, 동류항끼리 더하고 빼고 하는 거지. 동량이 뭐야? 문자 똑같고 지수 똑같고 그게 동량이야. 즉 4x제곱 더하기 5xy 마이너스 6y제곱 더하기 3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4y제곱. 자, 이렇게 있어. 얘네 계산하래. 더하기 빼기. 즉 x제곱은 x제곱끼리, 그 다음에 xy는 xy끼리, 동류항끼리. 알겠죠? 그 마지막 y제곱은 y제곱끼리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야. 이 정도 계산을 할 수 있잖아, 그치? 시지 계산할 수 있죠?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2y제곱, 그치? 이렇게 계산하면 돼, 동류항끼리. 덧셈 뺄셈 어렵지 않아. 대신에 항이 많아지기 때문에 빼먹는 경우가 있어. 그거만 조심하면 돼. 알겠어요? 수현이 맞지? 알겠어요? 자, 그럼 두 번째. 두 번째는 곱셈이야. 자, 곱셈은 뭐냐면은 우리가 다항식에 곱하는 거. 즉 얘는 뭐를 이용할 거냐면은 우리가 분배 법칙만 잘 이용하시면 되죠. 즉 다시 말하면 a 플러스 b, a 플러스 b 다항식과 다항식 곱셈이야. 이거 어떻게? 분배 법칙이잖아, 그치? A 곱하고 B 곱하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ab. 그 다음 마찬가지 b도 똑같이 곱해야 되죠. B, B, A 곱해. 그래서 ab 더하기 b제곱. 근데 얘네는 더하기야 전부 다. 그 다음에 동류항 있으면 계산을 해줘야죠. 따라서 얘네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정리했던 거였어. 이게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곱셈 공식. 기억나요? 자, 그 말은 우리가 이 다항식의 곱셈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한다는 것은 고등학교 때 마찬가지 뭐가 나올 거다? 우리가 곱셈 공식이 나올 거다. 그럼 이 곱셈 공식 어떻게 해야 돼? 외워야 되겠죠. 책 보면 6페이지에 곱셈 공식이 나와 있을 거야. 1번부터 10번까지. 자, 우리 빈칸부터 먼저 한번 채워볼게요. 자, 2번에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자, 얘네는 시준아, 그럼 어떻게 되지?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A제곱 B제곱. 그치? 곱셈 공식? 이거 기억하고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야? 그치, 맞아, 민준아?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재근이, 알겠지? 자, 그 다음에 5번. 5번은 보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 자, 이거야. 자, 1번부터 4번까지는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니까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5번부터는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우는 새로운 공식들이야.
자, 얘네도 어떻게 한 거냐? 마찬가지 a 플러스 b 더하기 c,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거를 우리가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를 한 건데 그 과정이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어려운 것보다 복잡하니까 이거를 공식화시켜서 나타낸 거죠. 즉 이거를 전개를 해보면 어떻게 되냐? a제곱 곱하기 ab 곱하기 ac. 자, 얘네 다 분배 법칙 해주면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얘도 b도 분배 법칙 해주면 얘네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ab 플러스 b제곱 플러스 bc. 그 다음 마지막 c도 다시 또 분배 법칙을 해주면 얘네도 어떻게 되냐면은 플러스 ac 플러스 bc 플러스 c제곱 이렇게 정리가 돼. 이렇게 정리하고 보니까 동류항들이 생겨. 자, a제곱 먼저 b제곱 그 다음에 c제곱 적어놓고 ab, ab 해서 2ab, 그 다음에 bc, bc 해서 2bc, 그 다음에 ac, ac에서 2ac인데 보통 얘네처럼 순환되는 경우는 이렇게 거꾸로 쓰기도 해. 알겠죠? 그게 상관없어. 크게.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면 돼. 알겠죠? 지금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요거랑 똑같은데 항이 하나가 더 많아져서 C가 들어가니까 얘네만 더 늘어난 것 뿐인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얘네는 이렇게 두 개 곱하고 2AB, 2BC, 2CA 곱한 것만 계산해주면 돼. 알겠어요? 그 다음 마지막 10번 보시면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자, 얘네는 곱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얘는 플러스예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3ABC 이렇게 나온다. 마찬가지 얘도 분배법칙하고 정리해주면. 근데 지금 과정이 복잡하니까 생략할게요, 그거는. 알겠죠? 그래서 요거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거를 알아야지 우리가 이제 문제 풀 수 있으니까. 자, 근데 우선은 선생님이 우리 처음 배운 친구들 있고 하니까 우선 어떤 거부터 볼 거냐면은 아마 진하게 칠해져 있는 것들이 있을 거야. 5번, 6번, 7번.
보여요? 자, 7번까지는 우선 확실히 외워두셔야 돼요. 왜냐면 거기까지가 시험이랑 문제에 자주 나오는 유형들이야. 곱셈 공식들. 알겠죠? 그래서 1번부터 7번까지는 꼭 반드시 외워두셔야 되고요. 나머지 8, 9, 10번도 그렇다고 해서 외우지 말라는 건 아니야. 걔네도 외워야 되지만 우선 요거 7번까지 확실히 알아야 된다. 요거는 다음 시간에 시험 볼 거예요. 우리가 다음 주 화요일날, 그치? 화요일날 볼 때 시험 볼 거니까 요거 반드시 외워갖고 오시고, 그 다음에 옆에 보면은 곱셈 공식 변형이 있어. 곱셈 공식 변형은 말 그대로 이 곱셈 공식을 변형한 거야. 즉 이항만 이용해서 식을 그냥 바꿔놓은 거야. 우리 시준아, 이름이 뭐야?
김시준.
그치, 김시준이야. 영어는 어떻게 말해? 성부터 말하는 게 아니라 이름부터 하잖아. 시준 김. 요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순서만 바꿔놓은 것 뿐인 거야. 알겠죠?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방금 전에 했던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 제곱이라고 방금 전에 우리 배웠어. 저것도 배웠고, 그치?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자, 요게 궁금해. 그럼 얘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냐? 여기에 있는 이 ab만 이거 넘긴 거야. 그래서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얘 넘기면 마이너스 되니까 마이너스 2ab 이렇게 된 게 곱셈 공식 변형인 거야. 이해돼요? 말 그대로 그 곱셈 공식을 이항해서 우리가 식을 변형시켰다는 거야. 알겠죠? 여기 중학교 배웠던 거지? 아니야, 수연아? 기억이 안 나? <laughs> 이거 중학교 때 배웠었어, 우리? 딱 그 뭐지? 교과서에 이렇게 나오진 않지만 요런 문제들이 아마 종종 있었을 거야. 요즘에는 중학교 과정에서도 요런 게 많이 사라졌더라고. 근데 이거 나오니까 이거까지 꼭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알겠죠? 근데 얘는 하나 더 있어. 뭐가 있냐면 이번에는 a-b의 제곱 더하기 2ab. 이거랑 이거랑 둘 다 요거 나와. 계산해주면. 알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꼭 봐야 되는 게 곱셈 공식 변형 두 번째 거 보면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이것도 진짜 많이 나오는 거야. 얘네는 a 플러스 b의 세제곱, 얘네랑 똑같이 생각하면 돼. 마이너스 3 AB. 오케이? 자, 그런데 우리가 아까 차수는 전개도 똑같아야 돼. 얘는 3번 곱하기 3차가 돼. 근데 얘는 A랑 B 곱한 거니까 2차잖아, 그치? 그래서 요거를 기억할 때는 얘 2차네? A 플러스 B를 한 번 더 곱해준다고 생각하면은 조금 더 쉬울 거. 여기에서 3차니까 3만 바꿔주고 얘만 한 번 더 곱해주면 돼. 알겠어요? 사이 오케이? 자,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자, 이거는 얘네는 대신에 요거랑 요거랑 차이가 있는 게 우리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공식이 따로 없었어. 인수분해 공식만 있었단 말이야. 근데 고등학교 때는 세제곱은 좀 달라. 여기서 부호 바꿔주면 돼. A 마이너스 B 세제곱 더하기 3AB. 마찬가지 여기까지 해주면 얘 2차니까 A 마이너스 B 한 번 더 곱해주자고. 오케이? 요렇게 두 개 많이 나오니까 꼭 잘 알고 계시고. 즉 여기서 우리 곱셈 공식 변형에서는 3번까지 1, 2, 3번 요거만 우선 외우도록 합시다. 마찬가지 그 나머지 4번, 5번은 외우지 말라는 건 아니야. 이것도 알아야 되는 거야. 알겠죠? 근데 우선 당장 급한 거는 자주 나오는 것들은 거기까지니까 거기까지만 확실하게 외워두자고. 그럼 다시 정리할게요. 우리 곱셈 공식은 1번부터 7번까지, 그 다음에 곱셈 공식 변형은 1번부터 3번까지. 요거 다음 시간에 시험 봅니다. 외우고 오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 그럼 곱셈은 다 끝났어. 마지막으로 남은 게 뭐야? 연산. 나눗셈. 세 번째 나눗셈. 이렇게 지워버릴까 그냥? 어차피 예제 한 거니까 이거 지워버리고 빈칸 차가 없겠죠? 자, 나눗셈을 보시면 우리 다항식의 나눗셈 어떻게 하는 거냐? 우리가 중학교 때도 나눗셈 배웠었는데 중학교 때는 이런 거 배웠어. 다항식 나누기 자, 단항식 이런 건 배웠어. 그치? 이거 어떻게 했어요? 얘 곱하기로 고쳐서 하던가 아니면 그래, 곱하기로 합시다. 2x제곱 더하기 4x 그 다음에 곱하기로 고쳐서 얘네는 역수로 바꿔서 우리가 이렇게 계산했단 말이야. 그치? 숫자처럼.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은 분배 법칙이 있었어.
그 얘네가 2x제곱 곱하기 2x분의 1 더하기 그 다음에 4x 곱하기 2x분의 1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분배법칙해서 계산했단 말이야. 근데 고등학교 때 배우던 나눗셈은 단항식이 아니라 얘도 항이 더 많아져. 나누는 것도. 그래서 좀 어려워지는데 결국엔 이거를 계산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어. 이해만 한다면. 자, 이거 볼게요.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3이라는 다항식이 있고요. 이거를 우리가 뭐로 나눠볼 거냐? x 빼기 1 이라는 다항식으로 나눠볼 거야. 얘는 분배법칙이 힘들어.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우리 자연수 나누는 것처럼 똑같이 나누면 돼. 세로셈으로. 어떻게 하냐면은 우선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3 이라는 걸 나눌 거야. 뭐로? x-1로. 근데 우리가 중학교 때는 자연수 24 나누기 125 나누기 자, 4를 한번 해볼까요? 아니다. 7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얘네 자연수 어떻게 해야 돼? 자연수는 우선 얘 자릿수랑 똑같이 한 자리씩 비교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그래서 12랑 비교하죠. 얘 들어가 안 들어가? 이것도 너무 어려워? <laughs> 아니죠? <laughs> 시준아, 들어가 안 들어가?
통과요?
들어가. 한 번. 7. 그 다음 어떻게 했어? 재근아, 그 다음 어떻게 해?
빼가지고.
빼. 얼마야? 5. 나머지는 항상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돼. 그치? 그 다음에 나머지 얘 다시 또 내려서 몇 번 들어가? 7번. 7, 7에 49. 빼면 6. 나머지는 항상 작아야 돼. 이렇게 우리가 나눴단 말이야. 그쵸? 근데 다항식을 나눌 때는 얘는 뭐를 기준으로 보냐? 차수를 기준으로 보면 돼. 아, 차수가 뭐라 했어? 시준아.
차수 문자가
문자 곱해진 거야. 즉 지수 보면 된다고. 즉 다시 말하면 얘는 가장 높은 요거랑 요거랑 비교를 하는 거야. 다항식에서 가장 높은 거만. 그러면 x가 x제곱이 되려면 수연아, 뭐 곱해야 될까?
X가 뭐요?
X가 x제곱이 돼야 돼. 그럼 뭘 곱해야 될까? X. X 곱하면 돼. 마찬가지로 우리 곱하는 것처럼. 오케이, 시준? 그럼 이제 여기서 곱할 때는 얘네 다 곱해서 밑에다 적어주는 거죠. 똑같이. 그러면 x 곱하기 x니까 x제곱. 얘네는 곱하면은 마이너스 x. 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여기서 얘네는 똑같이 곱한 다음에 빼잖아. 마찬가지로 빼주면 돼.
빼면은 얘네들은 없어질 거고 얘네 빼면 어떻게 돼? 사이야. 어? 더하는 거 말고 빼야 돼. 그치. 이거 항상 조심해야 돼. 뺄 때 여기가 마이너스면 애들이 그냥 무의식적으로 자꾸 더해버리거든? 3x라고? 이거 실수 많이 하고 조심하셔야 돼요. 빼는 거야, 더하는 게 아니라. 준영 알겠지? 그럼 얘에서 얘 빼니까 5x. 그랬으면 이제 나머지 뒤에 또 내려서 플러스 3. 그 다음에 이제 차수가 우리는 비교했는데 얘네들은 다시 한번 나눌 수 있어. 마찬가지 이번에도 차수를 비교해보니까 가장 높은 애가 똑같아. 우리 만약에 얘 125를 5로 나눴어. 5, 2, 10, 25. 아이씨, 안 되겠다. 바로 나눌 수 있는 게 120. 4. 나누기 4 했어. 3, 12, 0 되고 내리면 4. 똑같아. 그럼 나눌 수 있어 없어? 나눌 수 있잖아. 마찬가지 다항식도 차수가 똑같아도 한 번 더 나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그럼 이때는 뭘 곱해야 될까? x가 5x가 돼야 돼. 준영아, 뭐 곱해야 될까? 얘는 x고 얘는 5x야. 뭘 곱해야지 똑같아져? 그럼 여기다가 다음에다 5 쓰면 돼. 곱할 거. 알겠죠? 그럼 얘네들은 곱해서 5x, 얘네는 곱해서 마이너스 5. 오케이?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라고? 똑같아. 또 곱한 다음에 빼라고. 자, 얘 빼주면 얘네는 없어질 거고 3 빼기 마이너스 5 시진 얼마?
마이너스 6. 아, 네?
3 빼기 마이너스 5.
8이요.
플러스 8. 오케이? 됐어요, 나머지? 따라서 여기서 구하려고 하는 몫은 뭐냐? 몫은 x 플러스 5가 되는 거고요. 이때 나머지는 뭐냐? 나머지는 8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때 항상 우리 나머지는 이 나누는 다항식보다 어떻게 해야 된다? 작아야 된다. 숫자에서 봤을 때는. 근데 다항식에서는 우리가 차수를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차수가 항상 낮아야 된다라는 얘기야. 나머지는. 얘가 1차면 얘는 무조건 상수항. 2차식으로 나눴으면 얘는 1차식. 알겠어요? 2차식 되면 안 되고. 알겠죠? 무조건 작아야 돼. 요게 나머지다. 아, 이게 나눗셈이다. 근데 우리가 나눗셈을 하면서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 초등학교 때도 나눗셈 하고 나서 얘네가 제대로 나누어졌는지 확인해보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어? 검산이었어.
자, 아까 125 나누기 7, 7은 7, 55, 7, 6에, 7, 7에 49. 그래서 6. 얘네가 잘 나눠졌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나눈 숫자와 그 다음에 몫을 곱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더했을 때 몇이 나오면 125가 나오면 제대로 나눠진 거라고. 검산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 그치? 마찬가지 다항식에서도 똑같이 적용돼. 그래서 우리가 어떤 다항식이 있어. 자, 어떤 다항식이 있어요. A. 그리고 그거를 우리가 B로 나눴어. 그때 우리가 몫을 Q라고 하고 나머지를 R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식이 정리되냐? 우리 검산이라고 하는 거는 나누는 다항식과 몫이랑 곱하고 그다음 거기에 나머지를 더했을 때 뭐가 나오면 처음 다항식 A가 나오면 그게 바로 제대로 된 나눗셈이다. 즉 나머지 나눗셈이다. 됐어요? 즉 요게 뭐라면 검산식이다. 이 검산식이 앞으로 많이 유용될 거야. 계산이 많이 표현될 거야. 이거 꼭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알겠어요? 여기 나눗셈까지 됐나요? 은서가 정신 차리고. 됐죠? 검산. 요것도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 그래, 요거 한번 봅시다. 요거 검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좀 헷갈리는 게 있다. 괜찮아요? 우선 문제를 풀어보면서 다시 한번 접근을 해볼 건데, 우리가 보면은 시간표에 수학 시간이 있고 그 다음에 GTM이라고 하나 더 있었을 거야. 그쵸? 오늘 GTM 하나 더 있지. GTM은 뭐냐면은 그냥 원래는 그때 질문 받아주고 하는 시간인데 개념 진도상 우리가 얘네도 그냥 수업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근데 그 GTM 시간에는 선생님 말고 다른 선생님 진도 나갈 거야. 근데 오늘은 원래 보통 이어서 나가는데 오늘은 곱셈 공식 때문에 우리가 외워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 그래서 오늘은 이따가 GTM 시간에는 뒤에 나머지 정리부터 먼저 나가게 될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선생님이랑은 1단원, 그다음에 이따가 GTM 시간 2교시, 3교시 때 그때는 2단원 이렇게 진행할 거야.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럼 봅시다. 다음 7페이지. 7페이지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곱셈 공식 관련된 문제는 안 풀 거고 그 나머지 문제들만 풀어볼 거야. 곱셈 공식 언제 풀 거냐? 다음 시간에 곱셈 공식 외우고 나서. 그게 반드시 곱셈 공식 외워갖고 와야 돼. 그래야지 이해할 수 있어. 따라올 수 있고. 알겠죠? 시준 알겠지?
네.
어.
잠깐 꺼놨다 갈까? 한 번에 가니까.